안녕하세요. 광화문교회 유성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광화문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서울 종로구 세종로에 위치한 광화문은 천삼백구십오 년 태조에 의해 경복궁을 창건할 당시 건립되었습니다. 경복궁의 정문으로 건립 당시에는 경복궁의 남쪽에 있는 정문, 그래서 정문, 남문으로 불리다가 천사백이십오 년 세종대에 이르러 집현전 학자들에 의해 광화문이라 명명되었다고 합니다. 광화문은 사연이 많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소실되었고 천팔백육십오 년 고종 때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광화문도 함께 다시 지었는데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또 파괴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광화문을 복원하였는데 광화문을 복원할 당시 위치도 각도도 심지어 목재가 아닌 콘크리트로 복원을 하여 이천육 년에 다시 광화문을 철거하고 이천십 년에 원래 위치에 광화문을 복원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훼손되었던 광화문의 월대까지 복원함으로 마침내 광화문 복원을 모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몰랐던 광화문. 참 힘든 삶의 여정을 지나왔습니다. 광화문은 빛광, 교화, 문문, 즉 빛을 널리 비춘다, 임금의 큰 덕이 온 나라를 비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조선의 빛은 임금, 왕을 상징하였습니다. 왕이 나라의 빛이 되었고 왕이 백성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 문에 들어온 사람에게 빛이 비춰져서 삶이 변화될 것임을 백성들에게 전하여 준 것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사람은 빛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결국 사라지는 유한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조선의 수많은 왕들의 삶이 그러했음을 증명했습니다. 위대한 왕 또한 죽었고 백성들에게 소망으로 여겨졌던 왕들은 나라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혼자 살기 급급했습니다. 나라를 버리고 먼저 도망가기도 했고 자신의 배만 불리는 왕들도 너무 많았습니다. 당시 왕들은 결코 백성의 소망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참된 빛, 참된 소망은 어디에 있을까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참빛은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빛은 세상에 계셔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으며 이 빛은 지금도 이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들 가운데 비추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가 우리를 만드셨으며 그가 우리를 사랑하시어 이 땅에 오셨고 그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 다시 사셨고 죄와 사망의 권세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소망 없이 살아가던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고 오늘 우리에게는 오늘이 있으며 내일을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사람들이 이 빛에 대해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빛을 다른 곳에서 찾고 있습니다. 빛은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광화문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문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빛 되신 예수님에 대해 들려주고 알려주는 삶, 참된 소망을 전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광화문에서 화는 교화, 가르칠 교라는 한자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참 빛 되신 예수님에 대해 전하고 들려주는, 알려주는 참된 소망을 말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광화문의 삶은 참 어렵습니다. 역사적으로만 보아도 참 많이 쓰러졌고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결국 다시 세워졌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광화문의 삶은 참 외롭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쓰러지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반짝반짝 빛나는 소망의 빛을 비추는 여러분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